강원특별자치도청 제2청사가 글로벌 본부라는 이름으로 강릉에 문을 열었습니다.
하나, 둘, 셋! 네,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김진태 강원도지사는 역사적인 강원특별자치도청 제2청사 수장인 초대 글로벌 본부장에 정일섭 전 강원도 행정국장을 임명하고 글로벌 본부에서 일할 직원들에게 임용장을 수여했습니다. 지난 1964년 강원도 수산사무소로 시작해 주로 해양수산 분야 위주의 업무를 해온 강원도 환동해 본부는 해양수산국으로 바뀌어 현 건물인 환동해관에서 업무를 개시했습니다. 강원도립대 청운관은 글로벌관으로 변신해 강원도청에 있던 관광국이 이전해왔고 미래산업국이 신설됐습니다. 여기에 총괄기획관과 민원실이 신설됐고 DMZ 박물관 등 기존의 4개 사업소까지 더해 3개국 287명 체제로 운영됩니다.
말로만 제2청사가 아니고 여기도 진짜 도청입니다. 모든 핵심적인 기능도 여기에 다 갖췄고요. 진정한 특별자치시대는 제2청사와 함께 오늘부터 시작입니다.
앞으로는 영동 지역에서 춘천까지 가지 않고도 여러 가지 민원 업무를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.
불편함들이 많이 있었는데 앞으로는 많은 민원 업무들을 발굴을 해서 영동 지역 주민들이 강원특별자치도청까지 가지 않고 이 청사에서 이를 처리할 수 있도록.
앞으로 강원특별자치도 특별법을 추가 개정해서 제2청사의 기능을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.
제대로 가자면은 좀 더 시간적 여유를 갖고 특별자치도 특례 안에 넣어야만이 행자부로부터 행정적 규제를 벗어나서 많은 국이 와서 균형 발전의 차원에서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.
김 지사는 이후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제2청사가 임시 건물에서 업무를 시작했지만 앞으로 관련 규정이 마련되면 글로벌 본부의 기능 확대와 청사 신축 등도 고민해 나가겠다고 설명했습니다.